오늘 법문은 신명과 혜명, 신명과 혜명 이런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명이라고 하면 우리 몸의 생명입니다. 몸의 생명. 그래서 보통 최선을 다할 때 신명을 바친다 이런 말을 쓰거든요. 그 다음에 혜명이라고 하면 지혜 해자 생명이라는 명자인데 역시 지혜를 말합니다. 지혜, 혜명. 그런데 불교는 신명을 유지하는 가치 체계가 아니고 혜명을 이어가는 전통입니다. 혜명. 이제 세속적으로는 그 가업과 혈통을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신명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석가모니 부처님은 신명을 계속 이어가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지혜를 이어가게 하는 것이 부처님의 전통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혈통과 법통이라고도 합니다. 신명을 이어가는 것은 혈통이고 혜명을 이어가는 것은 법통입니다. 법통. 그래서 불교에서는 법통을 중시하지 혈통을 중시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 신명은 윤회문입니다. 윤회. 윤회를 계속 하면서 신명이 유지가 되죠. 근데 혜명은 해탈문입니다. 해탈의 세계. 그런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윤회에서 해탈하는 길을 열어준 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면 신명이라고 하는 것은 뭐며 혜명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몸 밖에 몸이 있어요. 몸 밖에 몸이 뭔가? 몸으로 들어오기 전까지의 물입니다. 며칠간 물을 딱 끊으면 몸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한강물 흐르는 게 그게 나의 신의 신이에요. 몸 밖의 몸이에요.
저 가을 되면 뭐 들판에 벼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쌀이잖아요. 그게 신의 신이요. 나의 몸 밖의 몸이에요. 밥 안 먹으면 안 되잖아요. 바람 솔솔 불죠. 그게 내 몸으로 들어가면 호흡인데 그냥 있을 때는 공기거든요. 공기가 움직이면 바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몸 밖의 몸입니다. 몸 밖의 몸. 그래서 공기가 탁하면 이 몸이 유지 안 되고요. 물 탁하면 이 몸 유지 안 되고, 모든 곡식이라든지 채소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 식료품이 없어지면 이 몸 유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전부가 인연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을 신명이라고 하는 것은 인연소치다. 인연소치. 이렇게 인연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소치라는 말은 이루어진 것이다. 이 소리예요. 인연소치다. 근데 이게 같은 물인데 얼마나 이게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가느냐 적게 나가느냐 근육이 어떻게 발달되느냐, 이거는 순전히 자기 업으로 만든 겁니다. 부모가 만들어준 거 아니에요. 근데 만들기는 자기가 계속 <laughs> 만들어 놓고 부모 원망하는 거, 이거는 아주 잘못된 거예요. 그거 잘못된 거거든요. 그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을 자업자득이라 이럽니다. 이 두 마디만 알아도 불교의 반을 아는 거예요. 인연소치, 자업자득. 이거를 항상 몰라요. 그래서 부모 원망하고 세상 원망하고 친구 원망하고, 이 원망을 하는 것은 자업자득을 안 믿는 거거든요. 그 순간적으로. 사실은 자업자득인데 자업자득이 안 믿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원망이 나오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복수까지 하려고 그러면 <laughs> 이제 진짜로 이제 못 태어나는 거거든요. 그 원망도 어리석은 건데 복수를 하면 함정이 완전히 빠지는 거단 말이에요. 이런 게 바로 신명이에요. 그래서 이 신명으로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인연소치요 자업자득이니까 업을 잘 지어야 되고 인연 잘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 인연소치다 그러면 인연 잘 만들면 되죠. 자업자득이다 그러면 업 잘 지면 되죠. 그게 이 신명을 유지하는 방법이에요. 딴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밉고 외롭고 힘들고 할 때 다 인연소치다, 자업자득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을 잘 세워서 인연소치요 자업자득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고 여기서부터 출발하거든요.
그 다음에 원을 세워서 좋은 인연을 자꾸 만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또 좋은 업을 자꾸 지어가면 돼요. 이 세상은 전부 인연이거든요. 같은 물인데 이게 청국장을 만나면 청국장이라고 그러지 물이라고 안 해요. 맞죠? 같은 물인데 커피를 타면 그걸 커피라고 하지 물이라고 안 합니다. 이게 인연인 거예요. 인연을 잘 짓는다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 인연을 잘 짓는다는 것은 업을 잘 짓는 거거든요. 업. 그래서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 형성되고 인연은 업으로 이루어지니까 업을 잘 지으면 된다. 그게 바로 이 신명을 잘 유지하는 방법이고 또 그 업을 후손들에게 잘 물려주는 거예요. 이 몸만 물려주는 게 아니라 업까지 물려주거든요. 그래서 이 조상이 무슨 생각을 했는지 이 생각을 다 이어받고 있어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근데 보통 사람은 얼굴만 볼 줄 알지 어떤 업을 물려받았는지 그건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건 무표색이니까. 표시 없는 빛깔이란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교육이 중요하고 그 부모의 생각을 어떻게 물려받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데 깨달음이라고 그러는 게 있어요. 이게 바로 혜명입니다. 혜명은 지혜인데 지혜는 깨달음에서 생깁니다. 그러면 이 깨달음의 지혜가 뭐냐? 뭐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막 이제 도망을 가는데 뭐 때문에 도망가냐? 코끼리가 뒤에서 막 따라오니까 코끼리 무섭지 않습니까? 그냥 한없이 도망가다 보니까 웅덩이가 있어요. 그래서 웅덩이 밑으로 들어갔죠. 들어가 보니까 거기 칡넝쿨이 있어서 이제 매달려서 내려간 거예요. 한참 내려가다 보니까 마지막에 독사가 있는 거예요. 그럼 내려갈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 칡넝쿨에 매달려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올라가려니까 위에 코끼리가 딱 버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이게 문제가 또 생긴 것이 검은지 흰지가 양쪽에서 쪼아대는 거예요. 꼼짝없이 죽게 생겼잖아요. 근데 사방에서 또 뱀들이 막 나타나요. 꼼짝없이 죽게 됐는데 이때에 이 사람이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예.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대롱대롱 매달려서 큰 걱정하는데 누가 빨리 일어나 이랬어요. 그래서 딱 깨보니까 꿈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확 다 산 거예요. 코끼리도 없고 뱀도 없고 칡넝쿨도 없고. 이게 이제 빈두루존자 우이타야나 설법경이라고 하는 경이 있는데요. 빈두루존자 그 스님의 법문인데 위타연 왕을 위해서, 왕을 위해서 설법한 내용입니다, 이게. 근데 이 빈두루존자 스님이 위타연 왕을 위해서 이제 이런 거예요. 세상에 즐거움이 많고 기쁨이 많은데 왜 도를 닦는 길을 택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해요, 위타연 왕이. 빈두루존자가 그 왕에게 설법한 내용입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코끼리에 쫓겨가는 것과 같다. 코끼리라고 하는 건 뭐냐? 무상한 거예요. 다 덧없이 변하는데 쫓겨가는 것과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웅덩이 그 밑에 마지막에 그 독사는 죽음이에요. 죽음. 칡넝쿨에 매달려 있는 거는 세월입니다. 검은지는 밤이고 흰지는 낮이고요. 그 세월이 이제 바뀌니까 생명이 다 하니까 독사한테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 뱀이라고 하는 건 지수화풍 사대인데 뭐 어떤 때는 몸도 아프기도 하고 이 지수화풍 사대가 조화가 잘 안 돼서 어떤 때는 열이 많을 수도 있고요. 어떤 때는 뭐 이 물이 많을 수도 있고 조화가 잘 안 돼서 항상 아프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라. 근데 이게 안 죽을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게 몸이라는 건. 근데 딱 깨면 이 삶과 죽음이라는 건 없는 거다. 불생불멸이다 이거죠. 해탈이다. 그래서 이 몸을 영원히 살린다는 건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다 인연소치기 때문에 신의 신으로 돌아가고 몸 밖의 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몸 안에 있던 물이 몸 밖의 물로 돌아가고요. 몸 안에 있는 흙이 몸 밖의 흙으로 돌아가고. 그래서 이 신의 신만 알아도 마음이 넉넉해져요. 아, 이 몸이 저 흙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저 흙이 나하고 함께 될 미래의 내 몸이다. 저기 저 한강물 보면 아, 내 몸 안에 있는 물이 저 물로 돌아간다. 저 한강물이 미래의 내 몸이다. 그 무한히 많은 태평양 바다의 물이 미래의 내 몸이다 이거예요. 이게 사실이에요. 그게 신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돌아간다고 억울해할 거 없고요. 작은 몸이 큰 몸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돌아가. 신의 신이 신의 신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거 재밌잖아요, 아주. 그리고 이제 몸 안에 있는 공기가 저기 이제 몸 밖의 공기로 돌아가니까 그게 숨 쉬는 거죠. 숨 쉬는 거. 여기까지 이제 보는 게 그게 바로 신명이고, 그게 인연법 중에 유전문 인연법이라고 그래요. 유전문, 유전에 관한 인연법이다. 유전, 계속 유전하는 거예요. 흐르고 바뀌는 거죠. 유전한다고. 이걸 이제 바로 중생연기 이렇게도 하고요. 윤회연기 이렇게도 이제 설명을 해요. 그런데 부처님이 깨달은 건 이걸 깨달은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이런 원리로 돌아간다, 이것까지만 설명한 거죠. 부처님은 그 지혜의 세계를 깨달은 겁니다. 지혜. 지혜라는 건 딱 그런 꿈을 꾸다가 탁 깨니까 그건 코끼리도 없고 뱀도 없고 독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환하게 밝은 이제 그 세계를 깨달은 거죠. 그러면 그 깨달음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설명을 하는데 그렇게도 설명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clears throat> 항상 소를 타고 놀아요. 소를 타고 들판에도 가고 여행도 가고 소와 함께 소를 타고 놀아요. 그런데 그게 손지 자기가 누군지 전혀 생각이 없이 놀았던 거예요. 그런데 누가 와서 야, 소가 좋단다. 그 소를 찾으면 정말로 편리하고 좋은 게 많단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늘 하던 방식대로 소를 타고서 소 찾으러 계속 다닙니다. 소 찾으러 어디 가면 좋은 소가 있을까? 어디 가면 그 내가 말로 들었던 소가 있을까? 계속 다녀요. 그 끊임없이 다녀도 소를 못 찾죠. 왜 못 찾았을까요? 그 소라고 하는 건 말이고요. 진짜 소는 자기가 지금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소를 타고 소 찾으러 돌아다닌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누가 탁 알려줘요. 야, 내가 찾고 있는 소는 바로 내가 타고 있는 그거다. 여기서 그냥 눈이 확 떠지면 그게 깨달음이에요. 그게 이걸 기우묘구라고 그러는데요. 소를 타고 탈기자가 있거든요. 말 탈기, 탈기. 소를 타고 묘구, 찾을 묘자가 있어요. 소를 찾는다.
그런 것이 예를 들면 깨달음이에요. 그런 게. 또 능엄경 같은 데서는 뭐 이제 그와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요. 예. 자기가 어느 날 거울을 보니까 자기 얼굴이 거울 안에 들어앉아 있는 거예요. 얼굴이. 그게 큰일 났잖아요. 그래서 내 얼굴이 왜 저기 들어있을까? 그래가지고 막 걱정을 하고 돌아다녀요. 그래서 행여나 나왔나 싶어서 가서 보면 또 거기 또 들어앉았어요. 저 얼굴이 언제 나올까? 그래가지고 며칠 있다 또 보면 또 들어앉았어요. 그래서 그냥 걱정이 돼서 그냥 돌아다니고 헤매는 거예요. 그런 게 나오거든요. 그게 연야달다라고 하는 사람으로 나와요. 그런데 자기 얼굴이 과연 거울 안에 들어갔느냐 이 말이에요. 자기 얼굴은 늘 자기 몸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 얼굴이 자기 얼굴을 찾다가 어느 날 아, 내 얼굴은 본래 이 자리에 있었구나라고 바로 아는 거, 그걸 깨달음이라고 그런다. 그 참 오묘한 세계예요, 이게. 그리고 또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깨달음에 대한 설명 중에 어떤 사람이 본래 <clears throat> 그 동방에 있었던 거예요. 동쪽에. 동쪽에 있었는데 누가 이곳이 서쪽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서쪽으로 알고 본래는 동쪽인지 서쪽인지 생각도 없이 그냥 있었는데 그 동방이었어요. 동방이었는데 야, 여기는 서방이다. 동방이 좋다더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야, 동방이 좋다는데 어떻게 하면 동방을 가나? 계속 동쪽으로 동쪽으로 찾아 헤맸어요. 근데 나중에 아, 이곳이 바로 동방이구나. 그걸 알아채게 됐단 말이죠. 그게 깨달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혹하다라는 것은 동방을 서방으로 아는 거, 그게 미혹한 거예요. 또 꿈을 꿈인 줄 모르는 거, 그게 미혹한 거고. 꿈을 꿈인 줄 아는 거, 그게 깨달음입니다. 인생이 꼭 꿈과 같은 건데 그걸 모른다. 그 꿈이라는 게 뭐냐? 아, 이게 꿈 얘기 좀 하려고 이 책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글자 이거 보입니까 이게?
그 위에 글자가 이야기한다고 하는 술자예요. 서술할 술자, 밑에 꿈몽자예요. 술몽. 꿈을 이야기하는 쇄언인데 별 수 없는 말, 이런 거예요. 이 부스러기 쇠자인데요. 쇄언이라는 말은 별 수 없는 말, 뭐 이래서 술몽쇄언이라고 하는 책인데, 지금부터 한 130여 년 전에 우리나라 월창거사라고 하는 분이 지은 책인데요. 어마어마한 저술입니다, 여기. 이게 심리학도 되고 철학도 되고 불교학도 되고 이게 아주 어마어마한 그런 저술이거든요. 여기에 그 인생과 그 인식에 아주 중요한 언급을 다 해놨는데요. 인생은 꿈과 같다. 왜 그러냐? 꿈꾸기 전에는 꿈에서 보던 거 하나도 못 본 거죠. 맞죠? 또 꿈 깨고 난 다음에는 꿈에서 보던 거 하나도 못 보죠. 맞는 거잖아요. 오직 그 꿈꾸는 순간만 꿈의 세계가 있는 겁니다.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는 이 세상에 있던 거 하나도 못 봤죠. 또 이 세상에서 죽은 다음에는 이 세상에 있던 거 못 본다 이거죠. 그래서 이 일생이 한순간의 꿈과 같은 건데, 문제는 꿈속에서는 꿈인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 꿈속에서 꿈인 줄 알고 딱 깨면 꿈속에 이런 해결 싹 돼버려요. 이게 해탈입니다. 이게요. 이게 깨달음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꿈인 줄 모르는 데서 생기듯이 미혹해서 생긴다 이거예요. 미혹해서. 그래서 그 미혹한 세계, 꿈속에서 꿈인 줄 모르고 계속 그 꿈의 고통을 겪다가 꿈에서 딱 깨는 순간에 꿈의 고통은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해탈이고 그걸 성불이라고 하고 이러거든요. 깨임을 이루었다, 이게 성불이잖아요. 불은 각이라는 소리고 성은 이룬다는 소리 아니에요. 깨달음을 이룬다, 이게 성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보고 듣고 하는 게 다 이게 자기 생각이 만들어낸 자기 꿈의 일인데 자기 꿈의 일인 줄 모르고 하염없이 거기에 빠져서 괴로움을 겪고 있다. 그래서 그 꿈에서 깨어난 그 인식, 그걸 지혜라고 그럽니다. 꿈에서 깨어난 인식, 그걸 지혜라고 그러잖아요. 그 지혜를 전해주는 게 불교의 법통이고요. 그게 지혜의 생명이라고 그래서 혜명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의 생명, 이거 참 중요한 거거든요.